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2025년 봄 대규모 업데이트 이전 제 본캐 세피로트 평소 도핑 에메랄디아 5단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예. 그때 벨페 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벨페 때 밸런스 패치가 된다면 그 이후에 얼마나 빨라질지 또 볼 수 있겠죠? 자, 타이머 어디 갔어? 타이머 깜빡하고 시작할 뻔했네요. 자, 어차피 소환수 시간 안에 깰 거야. 미리 소환해도 상관없어. 그럼 시작해볼까요? 근데 맨날 이런 영상 찍을 때마다 망하던데. 아니야, 이번엔 풀도핑이 아니니까 안 망할 겁니다. 맨날 풀도핑이면 망해. 풀도핑 아니면 망할 확률 내려가. 저도 실전 1000억 딜 꽤나 잘 뜨죠? 저도 스펙이 많이 올라서 그래요. 내가 봤을 때는 각성렙 60대 달성되면 평소 도핑으로도 여기 10분대 후반 나올 것 같더라고. 요즘 각성렙이 깡패잖아. 세피 같은 경우는 이번 밸런스 패치로 딜 상향, 생존 상향 안 바랍니다. 그냥 천룡각 판정이나 수정했으면 좋겠어요. 천룡각이 진짜 좋은데 딜 로스가 너무 커. 그 와중에 님 주변에 라테일하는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라테일 복귀할 여자 지인들 3명이나 있어요? 이제 님이 도와주는 거야? 아니면 알고 보니 복귀했더니 그분들이 님보다 센 거 아니야? 아무튼 좋네요. 같이 할 사람 주변에 3명이나 있어서 매우 좋은 거죠. 자, 1분 53초. 요즘 첫맵에서 이렇게 성물 두 번 안 쓰고 한 번 씁니다. 한 번. 님은 같이 할 사람들 다 잡아서 혼자 할 듯? 혹시 몰라! 님 복귀한다니까 따라서 복귀할 주변인들이 있을 수도 있죠.
고양이 왜 저기 있냐? 쭈미 혹시나 해서 먹었는데 웬일로 좋은 거 떴냐? 역시 풀도핑 영상이 아니니까 이렇게 뜨는구나. 풀도핑 영상이었으면 어림도 없지 바로 마법이면 뜨겠지? 야, 내려와라. 그리고 님 지인 6000대예요. 복귀하자마자 방어구 맞출 생각하셔야겠네. 엘리 여유 없으면 방어구는 물 건너가고 나중에 맞춰도 되잖아. 아무튼 요까지 3분 20초? 아, 저 그리고 중앙 하단 트리 타느라 스턴 저항 더 이상 100% 아닙니다. 포인트가 안 돼가지고 아직 스턴 저항 100% 찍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그렇다고 중앙 하단을 포기한 게 좀 그래. 차라리 실수 고려하면 클립을 들고 와서 영상으로 올리는 것도 좋을지 몰라요. 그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아, 그래도 인트로 못 넣잖아. 그리고 그 영상을 따온다면 화질 문제도 있고. 아, 그리고 제가 잠복 잡는 속도보다 중보 잡는 속도가 더 빠를 거예요. 아무래도 백 어택이라는 게 잠복보다는 중보 보스에서 더욱더 딜이 증폭될 수밖에 없고, 잠복보다는 중보 보스에서 더 잘 이용하는 요소다 보니까. 그리고 천룡각 딜 로스가 중보에서 덜 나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며칠 전에 올라간 영상 중에서 제 부캐랑 뭐 비교한 영상 올린 거 있을 텐데, 잠복에선 딸릴 거예요. 제 본캐가 잠복에선 딸리는데 중보랑 보스에서 갑자기 와바박 따라잡을 거야. 그럽니다. 내려와.
악매로 백 어택 좀 올려볼까요? 요즘 악매도 백 어택 나쁘잖아. 직타 중요도 꽤나 올라가가지고. 게다가 다쿨 잘 이용하면 백 어택 넣기도 쉽잖아. 뭐 막 많이 올려라 라고 하면 당연히 에바지. 쉽게 올릴 수 있는 거라면 올리는 게 좋죠. 그 와중에 실수? 고뎀은 언제 쓸만하게 해줄까요? 글쎄다. 혹시 몰라 히포스 나올 수도 있지. 고뎀 효율 증가하면서. 아, 이건 너무 갔나요? 하이요, 반갑습니다. 얼라리? 방금 실수했어. 쟤들 스턴 먹이려면 아이씨! 이걸 죽냐? 뻘소리 하다가 한번 죽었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자, 여기까지 6분대. 저거 맞아도 상관없어요. 아직까지 몬추뎀이 왜 있는지 모르겠다고요? 잘 생각해봐. 이거 좀만 생각하면 답이 나와. 몬추뎀 언제 추가됐어? 신직업 아그리 나올 때 추가됐죠. 아그리 나올 때 언제예요? 라테일 암흑기죠. 라테일 암흑기 때 라테일 어떤 식으로 업데이트 많이 했어? 개판으로 많이 했죠. 그때라 그래. 이유 찾았죠? 그냥 개판일 때. 게임 암흑기면서 개판일 때 만들어진 스탯이라. 그거 말곤 이유가 없어. 뭐 지배력은 그럴 수 있어. 근데 추뎀을 굳이 왜 만들었을까? 포지션도 지배력이랑 겹치고 중요도도 낮고 한데 지배력은 그나마 중요도라도 있지. 성물. 아, 근데 추뎀을 살리려는 노력은 한번 하긴 했어. 그게 뭐냐면 추뎀 세팅. 성물에 추뎀 막 올린 다음에 여러 장비에서 추뎀 퍼센트 챙겨봐요. 그럼 추뎀 뻥튀기 미칠 겁니다. 성물 쓸 때마다 극딜 어마무시 할 텐데요. 원래는 이게 이론상으로 됐었는데 문제가요. 설치기 쪽에 금화 효율이 올라버렸네? 어? <laughs> 바로 나락. 지배력이요? 아, 그냥 데미지 뻥튀기 요소라고 생각해요. 뭐 그거 딸리면 딜 내려간다 그런 거 없어. 거미어로 키우고 서브 뭐 하냐고요? 하고 싶은 직업 골라요. 아니면 당장은 안 고르고 나중에 고르는 것도 방법이야. 뭐 서브 안 고른다고 leveling 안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9분 6초. 확실히 잡몹에 비해 보스 잡는 속도가 빠를 거야. 보통랑 빠르거나 양각 좋은 직업 뭐가 있을까요? 많은데요? 많아가지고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그냥 님이 원하는 직업 몇 개 주워와봐요. 그 중에서 좋은 애 있나 알려드릴게요. 끝. 두 번째 중보는 잡는데 1분 정도? 첫 번째도 그러나? 가자 가자. 너무 빨리 가면 풀릴 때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왔어요. 칼룸. 참 좋은 초인 나와주고. 요즘 샤이니 큐 좋아서 안 뜬다고? 아, 최소 데미지 높은 사람들은 잘 떠요. 걱정마. 님도 최소 데미지 많이 높여봐. 그럼 잘 뜰 거야. <laughs> 나 왜 증폭제랑 안 먹고 있었냐? 깜빡할 뻔. 쟤들 좀 남겨도 상관없을 거야.
다 잡았지? 쟤들 어그로 안 풀리게 조심하고. 오케이. 다 내려왔어. 여기매까지 12분대. 컨트롤 안 좋은데 소울하면 완전 별로냐고요? 네! 소울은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자. 도핑 개편돼도 인던당하면 사라지는 것들 사라지려나요? 그건 모르지. 안내 안 된 거는 모르는 거야. 뚜껑 까기 전까지는 일단은 모른다라고 생각해. 그걸 알면 운영자지. 다들 그냥 추측이죠 뭐. 그나저나 내가 아무리 경액 도핑 먹었다 해도 이번 패치 이후로는 경액 도핑 먹은 상태에서 두 줄 좀 <coughs> 안 채우겠지? 도핑은 솔직히 마을에선 시간 정지됐으면 좋겠다고요? 예전이랑 명분이 없었는데 요즘은 그 명분이 생겨가지고 해줄만해. 이게 예전에는 마을에서 도핑 멈추는 거 관련해가지고 이것저것 좀 이용할 만한 게 많긴 했는데 이제는 좀 이용할 만한 걸 고려하지 않고 버프 세이프하게 해줄 만한 명분이 생겼어. 증명의 탑이라고. 성물 채우는 시간이라고. 아, 싫으면 성물 즉시 채우 만들던지. 어? 어라리? 실수했다. 쟤는 왜 떨어졌냐? 이면 좋은 거 안 떴어. 아유 씨, 못 튀었다.
성물도 안 쓰고 있었네. 아, 잠복 구간에서 3번이나 죽었어. 아. 잠복 구간 15분 때 나오겠네? 야. 잠깐만, 잘하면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아, 일단은 해봐. 아, 참고로 저 잠복 구간 15분 때 처음이에요. 오늘 세피건이 괜찮게 잘 굴러갔다는 증거겠지? 릴리도 그렇대요. 그래도 실수는 했지만 잘 굴러가긴 했다. 15분 44초. 닉네임 변경권이요? 홈페이지 프리미엄 서비스로 가봐요. 아, 저 요즘 중보랑 같이 잡는 것 좀 연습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중보 문제가 좀 덜해요. 특히나 자주 굴리는 직업이는 거의 좀 이런 거 연습 많이 해놔가지고 죽는 횟수 많이 줄었어. 근데 엘리트 몹은 아직도 문제예요. 걔는 아직도 해결법이 없어요. 근데 이거 포지션 꼬이는 순간 망한다. 포지션만 안 꼬이게 조심하면 돼. 아! 늦게 점프했다. 이런. 칼룸 한번. 이제 쓰레기 소환할 거예요. 노닥 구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잘할 수 있다고요. 아, 근데 노닥 구간이라 힘든 건 똑같아요. 죽을 확률이 낮아졌다는 거야. 야, 그래도 점프 늦게 해서, 그러니까 내 실수로 한번 죽은 거 말고는 딱히 죽은 게 없다. 다행이다. 실수로 죽은 거라면 내가 뭔 말 안 하는데 억까는 그냥 짜증이 나잖아. 내 실수 아니라서.
여기까지 18분. 방금 실수해가지고 스턴 먹을 뻔? 경진부시 버프 있었으면 스턴 먹었어요. 아! 실수. 20분 나오려나? 21분 나오려나? 분명히 10일 전만 해도 풀도핑 21분 아니었냐? 레벨업 했더니 이게 이만큼 또 줄어드네. 필살만 쓰지마. 아, 필살 써서 살았구나. 칼륨 있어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기대할게요. 제일 귀찮은 UI 작업 하시는구만. 아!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는데 시간 끌려. 아, 이거 백 어택 넣어야 되는데? 아까 3분기 초월할 만하냐고요? 타협 좀만 보면 돼요. 여기까지 20분. 21분 아! <laughs> 피 못 봤다. 21분 나오겠구만? 11전 풀도핑 속도다. <laughs> 역시 레벨이 깡패요. 좀 뒤로 와. 오케이. 아까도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피하려 했었다고. 어? 뭐야? 아이요, 반갑습니다. 초인 쓰는 게 딜 더 잘 나오냐고요? 쓸만한 상황은 씁니다. 증폭 효과 노려가지고. 안 써도 상관없어요.
둔세 더블 히터요. 호불호 안 쓰는 사람 많아. 자, 이렇게 21분대. 제가 왜 60렙 때 되면 10분대 후반 나온다는지 알겠지? 그리고 이 속도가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에는 얼마나 빨라질까요?